세상 모든 것의 이야기. 봄, 여름, 가을, 겨울. 봄은 추운 겨울을 지나 생명이 싹트는 계절입니다. 겨울 추위를 피해 땅속에 잔뜩 웅크리고 있던 씨앗이 땅 위로 움트고 나무의 새순도 파릇파릇 싹을 틔웁니다. 봄에는 정말이지 볼거리가 많아 봄의 풍경을 보고 있노라면 눈이 부시죠. 그래서 눈으로 보는 계절이라는 뜻의 봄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보다의 보에 명사형 어미 미음이 만나 본다는 뜻의 봄이라는 계절 이름이 만들어진 것이죠. 봄에 틔운 새순은 시간이 흐르면서 꽃을 피우고 꽃이 진 자리에 풍성한 열매를 맺습니다. 여름은 이 풍성한 열매 맺음의 계절입니다. 그래서 열매를 연다는 뜻에서 여름이라는 계절 이름이 나왔습니다. 이 열매들은 뜨거운 여름 햇볕 아래에서 무럭무럭 자라고 탐스럽게 익어갑니다. 다 익은 열매를 거두어들이는 계절이 가을입니다. 열매와 곡식을 거두어들이려면 먼저 베어야겠지요. 가을은 바로 열매를 베다, 끊다는 뜻에서 나온 말로 베다, 끊다는 순 우리말로 가슬하다, 가실하다입니다. 거기서 나온 말이 가슬, 가실이고 이것이 변해서 가을이 되었습니다. 겨울은 쉬는 계절입니다. 씨앗도 땅속에서 가만히 웅크리고 있고 곰도 겨울잠을 잡니다. 봄, 여름, 가을 들판에서 땀 흘려 일했던 농부도 겨우내 집에서 편히 쉬며 지냅니다. 겨울은 겨슬에서 온 말로 겨슬은 겨시다, 곧 계시다 라는 뜻입니다. 계시다는 집에 있다를 높인 말이죠. 추운 겨울날 동식물이 웅크리고 힘을 저축하듯이 농부도 집에서 힘을 비축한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같은 계절의 순 우리말은 철입니다. 철은 절기, 곧 절에서 나왔는데 농사에서는 이 때를 알아보는 것이 매우 중요했습니다. 필요한 때를 알아야 농사를 망치지 않고 잘 지으니까요. 그래서 때를 알아본다는 뜻으로 철들다, 철나다 라는 말이 나왔습니다.